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써니미성 잡지식입니다.
금비라의 잡지식입니다. 뭐야? 우리 웬일로 맞아?
그러게.
이제 좀 맞춰보신다.
오늘의 잡지는 요리 잡지입니다.
네. 진짜?
짜잔! 이밥차는 어플도 있지.
유명해. 아.
와, 이런 거.
와, 근데 이거 대박이다.
이거 짱이다.
와, 뭐예요?
이거 계량하는 거 처음에 요리하는 분들은 이 계량하는 게 어려워가지고. 근데
저 요즘 그 김수미 선배님 요만큼, 조만큼 이거 진짜 어려워요, 그게. 와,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고 완전 나를 위한 책이야. 책도 되게 얇아.
그러니까. 근데 이게 대박이야. 이게 진짜 빠르다. 어플이랑 같이 있어서 그런가?
언니 어플 있어요?
아니, 우리 엄마가 있더라고.
아.
<laughs> 아, 나 옛날에 다운받았었어.
아.
이게 요즘에 에어프라이어가 진짜 핫해요. 그래가지고 SNS에 에어프라이어로 만들 수 있는 요리랑 레시피들이 되게 많이 돌아다녀.
요즘에? 근데 이거 기름 없이 하는 그거예요?
기름을 이렇게 뿌려줘야 돼.
그래도 이렇게 튀겨진다고?
공기에 압으로 튀기는 건데 지금 여기 에어프라이어로 할 수 있는 레시피들이 들어있어. 벌집 통삼겹 구이 곁들여서 이제 파절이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막창구이, 감자튀김 이런 거 그냥 정말 기름에 안 튀기고 전분을 빼서 밑간한 다음에 감자를 넣고 기름 조금 뿌린 다음에 그냥 하면 돼.
오. 이게 된다고? 대박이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자, 이게 신상 라면인데 나 안 먹어봤어. 너 먹어봤어?
아, 이거 소문 많이 들었어요.
소문만 들었지.
네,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나는 유튜브 통해서 이렇게 먹는 거 많이 봤는데 내 동생이 이걸 먹었는데 내가 맛있냐고 물어봤어. 궁금하잖아. 미역국 라면 맛있어? 했더니 처음에 먹었을 때는 그냥 사리곰탕에 좀 이런 맛이래. 근데 계란 하나를 풀었더니 기깔나게 맛있다는 거야. 아, 이거를 또 이용해서 이렇게 미역죽 만드는 거 나와 있고, 와, 이거는 진짜 자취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꿀팁이다.
진짜 대박이다. 이거는 그냥 내 거야.
그러네.
너무 간단하고 이게 편의점에서 슈퍼에서 쉽게 살 수 있는 거를 갖다가 또 이렇게 고급 요리를.
이렇게 굴짬뽕 안에 순두부를 넣어서 이용한 순두부 굴짬뽕. 와, 이거는 배고프죠?
네.
여기도 있네.
그러니까 배고프니까 어머, 이거 뭐야? 풀빵?
이거 봐봐.
우와.
핫케이크 가루로 만든 거예요.
우와! 달걀빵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걸 핫케이크 가루로 달걀빵 만들어 먹는 거 집에서 좀 가끔 먹거든요.
<gasps> 우와, 진짜 대박이다.
해 먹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별미예요. 맛있어요.
계란을 넣어서?
네. 이거 핫케이크 가루를 넣고 그 반죽을 조금 넣고 계란 깨 넣은 다음에 노른자 터트려가지고 위에 소금 조금 해가지고 돌리면 진짜 맛있어요.
아.
그리고 거기다가 이 슬라이스 치즈 넣으면 진짜 더 맛있고.
<gasps> 대박이다. 진짜 먹고 싶다. 뭐 이런 거 진짜 요즘 유행한 게 다 있네.
이거 해 먹어보세요. 좋다.
와, 이거 디저트.
이렇게.
와, 대박이다.
어휴, 침이 나오네.
아무튼 이밥차는 이렇게 되게 자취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신혼부부 초기에 이제 요리 어떻게 할 줄 좀 이렇게 할 줄은 알지만 애매하다 했을 때 이런 거 책도 작아가지고 주방에 놓고 이렇게 레시피 보고 외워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진짜 자취하고 싶어질 것 같아, 이거 보니까.
대박.
아, 이거 진짜 이번 편이 또 대박인 것 같아, 11호가 약간.
도너츠로 만든 떡볶이래요.
진짜 기발하다.
나 이거 해먹어보고 싶다.
아니, 이걸 다 먹어봤으니까 이렇게 알려주는 거겠지?
그럼 누군가는 이렇게 도전을 해가지고 이런 맛이 나오는 거를 사실은 저희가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빼빼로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이렇게 하고. <laughs> 네. 자, 그럼 지금 빼빼로 만들러 가볼까요?
출발!
출발!
<laughs>
뾰로롱! 와, <laughs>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와, 진짜 마술 같다. 와. 저 진짜 잘해요. 저 이런 거 잘하잖아.
자, 실력을 한번 뽐내보세요. 다크네?
아, 나 그럼 화이트 해볼래.
그래, 난 다크.
언니가 까만 거. 와, 이거 되게 크게 나온다.
이렇게 커버쳐.
내 거 요만했는데. 빨리빨리 하면 되니까.
그래, 그래. 빠빠빠.
이건 우리가 먹고 쬐끄만 거는. 저 먼저 담글게요.
네네.
이게 냅두면 되겠다, 일단.
그래.
이런 걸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야지.
<laughs>
<laughs> 이거 끓이는데 시간 다 가건데. 어디 근데 앞집에서 너무 고기 냄새가 나가지고.
맞다!
<laughs> 너무 급하게 옆집 그 고깃집에서 빌려왔어요. 뭐야?
난 카스.
불이 타라?
카스?
짜릿하게! 나는
<laughs> 이슬 같은 게 끝나.
이슬 같은 깨끗한. 언제 녹냐고. 근데 빨리 녹는다.
금방 녹아.
우와, 우와, 우와.
그럼. 근데 이게 금방 녹는 대신에 이게 또 금방 굳어요.
우와, 우와.
잘 녹는다.
이거 봐. 와, 이거 진짜 잘 녹는다. 이거 금방 하겠다.
그럼 미니를 할까? 아니면 큰 거 먼저 할까?
이거 되게 잘 샀다. 초콜릿 좀 비싼가 봐. 잘 녹네.
비싼 거랑 잘 녹는 거랑 상관이 있는 거야? <laughs> 어떤 거 먼저 할 거야?
이거 큰 거, 큰 거.
큰 거?
쬐끄만 거는 그냥 우리 먹어요.
응? 응?
이거 이런 거 좋아. 큰 거. 이왕이면 어차피.
그래, 일단 큰 거 먼저 만들어 보고.
언니 저 다 됐어요. 이제 언니 해요. 어머, 너무 예쁘다. 우유 같아. 우와, 재밌어. 집에서는 이런 거 하기 힘든데. 근데 언니, 이렇게 묻히는 건가?
저기 숟가락 있잖아. 이거를 이렇게 대고,
아, 발라, 발라? 알았어.
안 해본 거 같은데?
<laughs> 아니. 우와, 우와, 우와. 언니, 저 따라하면 안 돼요? 언니는 다른 주제 해요?
무슨 말이야?
<laughs> 난 명품 할 거야.
빼빼로야 거기서 거기지.
아, 그 언니 또 생각났어.
뭐?
우리 이거를 파는 거야. 어?
팔자고?
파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 수 늘리게끔 내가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뭔데?
봐봐. 진짜 중요한 거예요. 워너원 빼빼로, 트와이스 빼빼로. <laughs> 그럼 민폐야.
<laughs> 방탄소년단 BTS.
BTS! BTS 해야지, BTS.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 제목을 BTS 빼빼로로. <laughs>
제목은 BTS 빼빼로 만들겠습니다로 하는 거야.
엄마야, 이거 어떻게 말리라는 거야?
그거 꽂아. 너 너무 많이 발랐지?
꽂으면 아니 이게 질질 새는데요?
그래, 이게 너무 물 같으면 쪼르르 막 흐르더라고.
네. 뜨거. 언니 잘하고 있어요?
나? 어.
근데 이거 봐봐, 이거 충분하잖아요, 언니.
계속해.
<laughs>
공장이야, 몰랐어?
맞다, 오늘 우리 빼빼로 공장.
오늘 빼빼로 공장이에요.
우와, 신난다, 빼빼로 공장. 진짜 이거 받는 사람들 진짜 감사해 주세요.
근데 이거
진짜 고생했으니까. 언니 이거 봐봐, 이게 질질 샌다, 질새. 이거 원래 눕혀놔야 돼, 그리고.
어머어머, 질질 새네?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야. 우리가 지금 오랜만에 해서 지금 기억이 안 나서 그래. 이거 이렇게야. 이렇게 해가지고 봐.
응. 그래, 내가 이렇게 했었어.
그래. 아, 나 좀 기억날 것 같아.
그래, 뒤에가 약간 납작해져서 그렇지?
알아, 알아. 어, 어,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봐.
이렇게 해서 그래.
그리고
이거. 아, 근데 원래 이거를 막 이렇게 쟁반 같은 데다 놓고 굴려줘야 되는데.
와, 이거는 좀 작품이다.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동굴 같은 데 가면 석순이 <laughs> 이렇게 뭔지 알죠? 가봤어요? 안 가봤죠, 그런데.
어, 난 안 가봤어.
뭐 하고 산 거야, 도대체? 그 수학여행 때 이런 데 안 가봤어요, 언니? 동굴 같은데? 석순 이런 거 안 봤어요, 석순?
어, 안 가봤는데?
돌이 이렇게 막 이렇게 고드름 같이 생긴 거?
안 본 것 같아.
와, 대박이다.
동굴 한 번도 가본 적 없어.
<gasps> 진짜 난 동굴만 진짜 한 5번 갔는데.
어, 나
거기 보면 석순이 이렇게 고드름 같이 이렇게 내려와요. 뭐라고요?
정유석.
정유석. 어? 아, <laughs> 정말 짜증나.
<laughs> 왜?
아, 이거를 내가 한 거예요, 지금? 아, 진짜 이거 다시 해야 되잖아요. 이거 그냥 한 사람 하나씩 줘. 5개씩 오바야.
야, 너무 정이 없잖아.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한 사람당 5개 줘도 되는 게 우리 댓글이 10개가 안 돼.
어.
저 이거 언니가 해요, 하얀색.
왜?
저 글씨 써야 되는데 이게 흰색이야.
아, 진짜 너 짜증나는 스타일이다, 진짜.
이거 내가 세 개는 내가 꾸미고 그다음 언니가 화이트예요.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어.
여기 이런 거 있네, 알파벳.
그래, 못 봤어?
이런 거 해야겠다. 그러면은 명품 그거 해야겠다.
뭔지 모르지만 뭐라도 좀 해봐.
<laughs> 오래 걸려도 우리 급하게 할 필요가 없잖아. 다 편집하면 되잖아, 이런 장면들은.
와, 끝났어.
<laughs> 와, 아, 너무 지쳐 진짜.
끝났어! 몇 개를 한 거야? 언니 많이 했네요?
진짜 이거 선 그어주세요. 금비라 진짜 혼자 보장 요구하고 감독님이 도와주셨고 우리 그래.
제 작품, 이게 다 이미성 씨. 근데 저는 언니 하나하나 작품이 있잖아요. 의미가 있고 하나만, 한 개만 들어보세요.
나 이거 너무 좋아.
<laughs> 이거 나중에 할 거예요. 아주 인기쟁이니까.
알았어.
자, 짜잔! 이거는 뭐냐면 다이너마이트예요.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 얘는 디스코. 노래방, 노래방.
떨어진다.
떨어져요? 이거 내가 한 거 아닌가 봐. 짜잔! 얘는 미국 무역센터. 쌍둥이 빌딩 알죠?
월드 트레이드 센터.
그거 맞죠? 언니 쌍둥이 그거 맞죠? 그거 쌍둥이에요. 이거 진짜 인기 많았어요. 이거 진짜 이런 건 진짜, 아, 제가 이것 때문에 제 기운이 힘들어가지고 딸려서 작품이다.
진짜. 욕심나. 갖고 싶어. 엄청난 작품입니다. 와, 새끼!
따라라라라.
<laughs> 갖고 싶어.
언니, 이거 내가 어저께 감명 받아서 언니 그 엄마 곰하고 새끼 곰하고 이게 눈이 덮인 산을 올라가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귀여운 거야. 새끼 곰이 요만한 게 엄마를 막 쫓아 올라가는데 모든 고난을 겪어요. 새끼 곰이 올라가거든요. 그걸 생각하면서 만든 빼빼로예요. 엄마 곰, 새끼 곰인데 얘는 새끼 표시해준 거예요, 제가. 얘는 새끼예요.
이거 받으시는 분 진짜 복 받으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2등으로 인기 많았던 건데 이건 진짜 맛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 2등, 2등.
따라라라라. 자, 여러분 봐봐요. 여긴 검은색인데 뒤에는 하얀색이에요. 이건 뭔 줄 알아요? 지킬 앤 하이드. 이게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지킬 앤 하이드. 여러분을 생각하면서 만든 거고, 뭐 얘는 그냥 한번 해봤어요. 이건 half and half. 많이 들어봤죠?
네.
피자 주문할 때 half and half.
네, 하프앤하프. 그걸 또 빼빼로에 접목시킨 거예요?
전복시킨 얼마나 아이디어가 좋아요.
천재인가 봐, 진짜.
이건 진짜 명품 빼빼로예요, 여러분. 샤넬. 샤넬 빼빼로. 샤넬 긴장하세요. 진짜.
그러기엔 여기 뒤에가 너무 행색이 초라한데? 명품치고?
명품은 원래 뒤에가 뭐가 없어요. 앞에 딱 마크가 있지.
너무 심한데, 뒤에가? 네.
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정말 더 정성껏 쓰셔야 될 거예요. 왜냐면 이거 진짜 귀해요. 이런 아이템이 없어. 하나하나 정성껏.
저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드릴게요. 알아서 잘 이렇게 제가 선별해가지고.
미성씨 작품 이름 없어요.
네, 전 그냥 여러 가지 해봤어요.
스피드.
빨리 해야 돼가지고 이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네.
정해진 시간 안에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몇 분 이제 드리려고 하는데 꼴랑 하나 이렇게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수를 채워야 되는데 이렇게 작품 활동하고 계시니까 저 작품명 빼빼로 공장.
네.
네!
네!
이렇게 저희가 빼빼로를 만들어봤어요.
아. 네.
사실 좀 안 예쁠 수도 있지만 저희의 정성이 들어갔다 생각하시고 생각보다 먹으니까 맛은 좋더라고요. 맛있게 드셔주시고 올해 <laughs> 저희 대답 보시세요?
네. <laughs> 네.
저희도 뭔가 이렇게 빼빼로데이라고 만들어 보니까 뭔가 좀 이렇게 누구 줄 생각에 만드니까 좋았죠.
맞아. 너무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저는 30 넘으면 이런 거 못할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크리스마스 때는 더 좋은 거 드릴게요.
아이, 그만.
자, 그럼 지금까지 참이슬의 잡지식이었습니다.
카스 잡지식이었습니다. 빼빼로 만들기.
안녕!
안녕!